24만원짜리 하는 요 코트를 위메프 11데이 특가로 에 구입을 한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요즘 정말 계속 핫했었죠. 바로 위메프 11데이입니다. 제품들을 제가 직접 언박싱하면서 솔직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 고고싱! 네, 먼저 첫 스타트 제품부터 소개를 할게요. 짠! 요 융털 보온 양말인데 요즘 날씨가 많이 춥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따뜻한 양말이 하나 필요했어요. 요 융털 보온 양말의 가격은 단돈 1,111원. 다음 제품. 짠! 요 골지 니트인데요. 시중에 팔면은 되게 조금 가격이 있는 축에 속하는 요 니트인데 요 니트 가격 단돈 5,111원! 아닌 것 같아요. 짠! 보시면 신축성도 굉장히 좋고 따뜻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의 니트인 것 같아요. 자, 다음으로 요 스키니 청바지입니다. 아주 기모가 낭낭하게 들어간 스키니 핏 청바지입니다. 얼마에 구입했을까요? 단돈 10,000원! 10,000원대에 구입했습니다. 네, 다음으로 구입한 가장 하이라이트 제품은 무엇이냐? 사실 제가 이 아이를 가장 기다렸습니다. 이 최상급 울이 50에서 100%가 가미된 핸드메이드 울코트라고 해서 제가 바로 질렀는데요. 짜잔! 저는 평소에는 거의 그냥 캐주얼하게 후드나 맨투맨에 이렇게 패딩류를 많이 입은 편인데 이번 제가 좀 나름 좀 시크한 시크룩을 연출을 해보고 싶어서 이 코트를 바로 질렀는데 좀 살짝 패션 인싸 같아 보이는 그런 이 코트의 원래 가격이 놀라지 마세요. 24만원대예요, 여러분. 24만원짜리 하는 이 코트를 위메프 11데이 특가로 3만원에 구입을 한 거예요. 너무 행복해. 이런 감격의 득템의 순간들을 인스타 해시태그로 찾아보도록 할게요. 오, 요분은 양이들의 간식을 행복해 보여요. 간식 앞에서 애들이. 오, 또 이분은 귀걸이를 득템을 하셨는데 이거 내가 왜 나 못 봤지? 이렇게만 쑥 훑어도 위메프 11데이를 통해서 정말 get하신 분들이 많네요. 제가 입은 전부 다 합한 가격이 총 50,722원이에요, 여러분. 와, 이거 진짜 대박인 거 아니에요? 네, 여러분, 곧 있으면 위메프 22데이가 또 열린다고 하네요. 어떤 엄청난 득템의 찬스들이 쏟아질지 너무너무 기대 중입니다. 다음엔 위메프 22데이로 언박싱하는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안녕!